안녕하세요, 집거북입니다. 오늘 소개할 종목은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이하 TI입니다. TI는 제 포트폴리오 비중 2순위의 주력 배당 성장주이고요. 아날로그 반도체와 embedded 칩을 제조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매출 비중은 23년 기준 아날로그 반도체가 74%, embedded 칩이 19%, 그 외 기타 제품군이 7%를 차지합니다. 즉 아날로그 반도체가 TI의 주력 사업 부문인데요. 아날로그 반도체란 시스템 반도체의 일종으로서 자연의 신호를 컴퓨터가 인식 가능한 디지털 신호로 바꿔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전력을 제어하는 전력 반도체도 아날로그 반도체의 일종이고요. 사실 아날로그 반도체는 자동차와 항공우주 분야를 포함해서 광범위한 산업군에 활용됩니다. TI는 이 아날로그 반도체 분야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TI의 경쟁 우위는 수만 개에 이르는 광범위한 제품 포트폴리오와 특허, 12인치 웨이퍼를 앞세운 원가 경쟁력에서 기인합니다. 거의 모든 산업군, 다양한 고객 수요에 대응하면서 동시에 높은 수익성도 가져가는 것이죠. 다만 최근 발표된 23년 실적과 올해 경영진의 실적 예상치만 본다면 당분간은 인내의 시간을 가져야 할 듯합니다. TI의 최근 10개년 매출과 이익, 현금 흐름을 정리한 표입니다. 22년도에 매출의 정점을 찍었으나 23년과 24년엔 매출과 이익 모두 역성장이 예상되는데요. 기업 자체의 경쟁력이 사라진 것은 아니고 반도체 다운 사이클의 영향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컨퍼런스 콜에서 경영진은 여전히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과 현금 창출 능력은 견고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영업이익률과 자기자본 이익률 ROE는 여전히 높은 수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ROE의 경우 과거 10개년 평균값 중간값보다는 다소 낮은 수치인데요. 그 이유는 현재 TI의 대규모 설비 투자 때문입니다. TI는 2026년까지 연간 5억 달러에 달하는 막대한 현금을 설비 투자에 쏟을 예정입니다. 그에 따라 TI가 가장 중요시하는 지표인 잉여 현금 흐름도 전년 대비 크게 감소했는데요. 매출과 이익이 감소하는 상황에서 오히려 대규모 투자를 집행하는 것은 경영진의 장기적 관점에서의 판단입니다. 지난 과거를 돌이켜 봤을 때 반도체 사이클에 무관하게 미래를 대비한 투자에 소홀해선 안 된다라는 것이 경영진의 생각인데요. 오랜 시간 기업을 효율적으로 잘 운영해왔던 만큼 이번에도 TI의 경영진이 옳은 판단을 했으리라 믿습니다. 기업의 재무 안정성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대규모 설비 투자의 영향으로 유이자 장기부채가 꽤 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유동 자산이 풍부할 뿐 아니라 현금 흐름도 원활한 기업이라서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닙니다. 한편 재고가 22년 대비 꽤 크게 증가했는데요. 일단 경영진의 말을 들어보면 악성 재고는 아니며 장기적으로 충분히 수요가 있는 재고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TI라는 기업을 살펴봤을 때 당장 어떤 성과를 기대하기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최소 5년 이상 진득하게 보유해야 빛을 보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저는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심각한 손상을 입지 않는 한 평생 보유할 생각입니다. 모쪼록 경영진의 바람대로 설비 투자가 무사히 마무리되고 시장 수요도 회복되었으면 합니다.
그렇게 되면 매출과 이익 모두 크게 성장할 테고 잉여현금 흐름도 다시 큰 폭으로 증가하겠죠. 지금은 다소 무리해서 배당 지급이나 자사주 매입 같은 주주 환원 활동을 하는 느낌이고요. 22년보다 실적이 나빴음에도 23년에 더 많은 현금을 배당 지급에 사용했는데요. 조금 배당받기 미안하더라고요. 참고로 TI는 닷컴 버블과 2008년 금융위기, 코로나 사태에도 배당을 꾸준히 증액하며 지급해온 기업입니다. 최근 10개년 연평균 배당 성장률도 10% 중후반대로 상당히 높은데요. 물론 배당도 결국 기업이 돈을 잘 벌어야 지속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하루빨리 기업의 실적 회복이 이루어졌으면 하네요. 네, 이상으로 제 귀염둥이 배당 성장주 TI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해서 제 자식한테 자랑스럽게 증여할 수 있는 그런 주식이 되었으면 합니다. 내년 연차보고서가 나오면 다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오늘도 길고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